애국 국민과 해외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타운의 손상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5년간 이 범보수 우파의 범보수 자유우파의 유튜브 채널을 구글 Korea 유튜브가 탄압을 한다는 게 모든 국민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동안에 블랙리스트를 작성해서 의도적으로 탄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방송을 계속 주장을 했죠. 그리고 저희 뉴스타운은 안타깝게 이제 2019년부터 노란 딱지가 붙기 시작해서 2020년에는 완전히 뭐 광고, 슈퍼챗 등 유튜브를 통해서 창출할 수 있는 모든 수익을 전면 차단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대선을 불과 얼마 안 남기고 2021년 10월에는 저희가 뭐 수익 창출도 안 되고 광고도 못 붙이고 아무도 못하는 방송인데도 경고 한 번 없이 일방적으로 폭발을 시켰습니다. 채널을 폐쇄를 시켰는데, 그 당시 이제 구독자가 저희가 약 한 55만 명 정도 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 의혹들을 저희가 뭐 방송도 하고 기사도 뉴스타운을 통해서 나갔는데, 이게 이번에 월간조선 이 9월호입니다. 월간조선 9월호에 이 블랙리스트 이재명에 대한, 이거는 이제 이재명 캠프에서 작성을 했다는 블랙리스트인데, 우파 범보수 이제 보수파 유튜브 채널에 대한 이 월간조선 9월호가 이번에 어저께 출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월간조선에 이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자세히 알겠지만, 여기에 이제 분류된 우파 유튜브가 총 이게 이제 보면 23개 채널 정도 좌파, 우파, 뭐 보수, 진보 나눠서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분류를 했는데, 여기 이제 한 9개 정도에 10개 정도 이게 보수 이렇게 리스트가 있는데, 거기에 우리 뉴스타운 TV가 들어가 있다고 월간조선에서 취재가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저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뭐 제 취재한 내용도 월간조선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월간조선에 이제 이재명 캠프의 유튜브 블랙리스트라는 이 기사가 특집으로 단독으로 이제 보도가 됐는데, 이제 여기 해당되는 유튜브 채널들이 이제 뭐 대표들이 인터뷰한 것도 있고요.
근데 저는 이제 이 문건이 작성이 제가 볼 때는 2019년 하반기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선 캠프에서 만들었다고 이제 월간조선은 얘기하는데, 저는 이제 그만한 증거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리스트에 보면 뉴스타운 TV에서 이제 대표자가 손상윤 돼 있고 구독자 수가 48만이 돼 있어요. 저희가 2021년 10월에 폭파될 때가 약 한 55만 명 정도인데, 이 48만 명의 구독자가 이제 유지가 됐을 때가 2019년 하반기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2019년 말에 이제 48만 대고 2020년 도로에서 이제 50만으로 넘어가면서 21년도에 이제 55만까지 이렇게 쭉 이렇게 채널이 계속 성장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저희가 이제 폭파가 안 됐으면 저는 뭐 최소 100만 이상, 많게는 150만까지도 갈 거다고 예측을 했는데, 지금 이 유튜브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구글 Korea와 그 다음에 이제 미국 본사를 상대로 이제 두 개 소송을 작년부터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구글 Korea 유튜브는 채널 폭파에 대해서, 채널 폐쇄에 대해서는 자기네가 한 행위가 아니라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가처분을, 이 채널 복구를 위한, 살리기 위한 가처분 소송이 기각이 됐습니다. 이제 또 항소에도 기각이 됐고, 그래서 미국을 이제 동시에 진행을 했었는데, 미국 이제 본사와의 소송은 원래 12월 20일 날 서울중앙지법에 지금 이제 첫 재판이 이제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소송이 이 문재인 관련, 문재인 정부 때 사법부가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김명수 대법원 체제에서 지금 소송이 뭐 한 몇백 건이 밀려가지고 이 소송이 한 1년 뒤에 소송이 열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그래서 전반적으로 재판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피해를 보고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 블랙리스트, 이게 왜 작성됐냐, 그리고 이 경위를 한번 조사를 해서 고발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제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뭐 방송통신 이 유튜브 관련 다 정책을 만들고 이제 조사를 하고 관리 감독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상혁인가요? TV조선의 이제 종편들 케이블 방송 이제 매년 심사를 하게 돼 있는데 점수를 조작해서 이제 TV조선을 폐쇄시키려 했죠. 근데 TV조선이 워낙 크고 힘이 있다 보니까 또 이제 그 점수 조작 정보를 가지고 지금 이제 고발이 되고 싸우고 있는 상황인데, 그것이 이제 방통위 이제 한상혁이 면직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동관 새 이제 방통위원장이 24일쯤이면 임명될 것 같은데요. 23일 날이 지금 이제 기존에 있는 방통위원장 직무대행분이 이제 임기가 끝나요. 그래서 그날 전에 돼야 되지 않나 보고, 지금 뭐 인사청문회 이후에 지금 뭐 싸우고 야단 났지만 뭐 임명권자가 임명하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24일쯤에 임명이 되면 이 범보수 우파의 이제 모든 유튜브 대표들이 이제 지금 서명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탄압받은 유튜브의 명예회복, 그 다음에 이 탄압한 실체, 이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이 커넥션을 이뤄서 방통위와 손잡고 구글 Korea를 압박을 해서 저희는 이렇게 이제 채널에 탄압을 했다고 보고 있는데, 이런 구체적인 증거들이 나오기 때문에 조사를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종편 채널 방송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인터넷 신문 역시 똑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거의 23년이죠. 원래 뉴스타운 신문이 원래 유일한 이제 보수 우파 정통 신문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2020년, 이게 이제 저희가 10년간 네이버 카카오, 다음 카카오와 네이버에 동시에 기사를 송출하고 있습니다. 이제 outlink 기사 제휴라 그러는데요. 2020년 갑자기 벌점을 네이버가 갑자기 이제 몰아서 기사의 문제도 아닌데 이 광고 노출의 기술적인 건데 그거는 제휴업체와 문제예요. 그거는 이제 보통 이 에러를 수정을, 버그를 수정을 하면은 벌점 없이 보통 이렇게 복원이 됐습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다음 카카오는 아무 벌점이 없고 네이버만 저희 뉴스타운에 한 방에 벌점을 왕창 때려서 제휴를 해지를 해서 퇴출을 시킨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조사를 해보면 이게 광주 5.18 관련 다 내용이라는 거예요. 5.18 관련은 지금 뭐 5.18을 뭐 5.18 정신의 헌법에 수록하겠다. 이래서 지금 뭐 국힘과 민주당이 뭐 본부를 만든다 그런데 그거 만들면 저는 내전을 불러올 거라고 봅니다. 내전. 다음 방송에서는 제가 5.18 개헌 결사 반대하는 방송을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꼭 시청 바라고요. 이렇게 이제 특정 자기네가 불리하다고 판단되는 그런 것들은 그걸 집중적으로 방송하는 매체나 신문에 대해서는 탄압과 불이익을 줬다. 그래서 이제 돈줄을 막고 광고 수익이 생기지 않게끔 하면서 죽이는 거죠. 이게 어떻게 민주정권에서 있는 일입니까? 전 세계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수호하고 살아가는 나라들은 헌법이 보장한 언론의 자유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문재인 정권의 언론 탄압 실태가 또 여기에 민주당 뭐 그 당시는 이제 문재인 정권의 여당이었고 또 거기서 대선 후보 캠프에서 이런 치명적인 언론을 탄압하는 블랙리스트가 나왔다는 것은 빨리 방통위나 아니면 검찰이 직권으로 수사를 해서 처벌해주고 여기에 탄압당한 억울한 유튜브나 언론사들은 빨리 구제를 윤석열 정부가 해주실 것을 좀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 20몇 년 이런 일을 하면서 탄압도 우리가 받고 또 탄압받은 사람이 다 본인이 자비로 변호사 사고 소송을 하고 싸워야 돼요. 너무 힘들어요. 누가 이런 일을 합니까? 좌파들은 민변이 앞장서서 다 해줍니다. 또. 그래서 제발 제발 이번 이렇게 가면 유튜브가 좌파들 손에 장악된 상태에서는 내년 총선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정부에 도움될 일이 없습니다. 지금 언론 뭐 전부 장악도 안 돼 있고 1년 이상 장악이 아니라 접수를 못한 거죠. 이거 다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한 사람들이. 그래서 늦었지만 새로운 방통위원장 취임과 동시에 문제점들을 빨리 조사를 해서 처벌하고 그 피해 입은 신문사나 유튜버들에게는 빨리 원상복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것을 정부가 앞장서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이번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이제 이재명 대장동 이제 사건, 이재명 뭐 사법 리스크에서 뭐 여러 가지 일이 얽혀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지금 이제 압수수색 과정에서 김용, 뭐 이재명의 오른팔이라고 뭐 왼팔 오른팔 이렇게 뭐 있잖아요. 그 압수수색 김용에 대해서 압수수색 과정에서 이 문건이 발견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다른 언론에서 블랙리스트 수사하던 이재명이가 대선 때 유튜브 리스트를 작성했다는 뭐 다른 신문의 이제 월간조선의 내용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지금 문제가 본격적으로 언론에서 다뤄주기 시작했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 리스트를 보면은요, 해당 문건은 이제 뭐 우수, 진보, 그 다음에 보수, 꼴통 뭐 이런 성으로 성향을 분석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 이 당시는 이제 이재명이가 2021년 10월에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가 되는데요. 이전에는 이제 뭐 경기도지사직에 있다가 이제 대선 후보로 오기 때문에 조사를 해보니까 경기도가 이재명 뭐 재임 시절일 겁니다. 2019년이면. 팟캐스트 이제 경기도에서 이제 연 4억 5,300만 원, 유튜브에 8억 7,200만 원 예산을 사용한 게 또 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각 좌파 지자체에서 특히 이제 뭐 대권을 꿈꾸는 좌파들, 특히 민주당 관련 사람들, 지자체장들은 이렇게 십시일반 유튜브에다 돈을 댄 거 아니냐, 이거 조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에게 조금이라도 불리한 사람들의 입을 틀어막겠다는 자유민주주의 최대적이다. 이거는 이제 정치평론가들이 이 사건을 지금 평론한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권력을 잡았을 때 적폐청산 개혁 명분으로 해당 문건을 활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뭐 이제 장성우 대학건대 교수들이고, 그러나 이제 이재명 캠프에서는 이걸 전혀 모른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렇지 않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이제 문건의 일부입니다. 이제 TV 월간 조선이 단독 입수한 민주당 대선 캠프의 유튜브 블랙리스트 일부인데요. 여기 보면 이제 정치시사 유튜브 현황 보수해서 펜앤마이커, 뭐 진성호, 그다음 김태우, 그 다음에 가로세로 배성희, 이봉규, 고성국, 황장수, 뉴스타운 TV 해서 이제 또 손상윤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름을. 그 다음에 조갑제, 그 다음에 신의 한수 뭐 이렇게 쭉 돼 있는데 뭐 11개 정도로 분류가 돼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48만 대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저희가 2021년 10월에 채널이 폐쇄될 때까지가 약 55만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7만 명이 저희가 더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이 48만 대의 뉴스타운 TV가 2019년 하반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다른 분들은 이제 유튜브 방송을 좀 일찍 시작하고 또 이 그동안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부에서 방송 종편의 패널로 많이 놓으신 분들은 인지도와 이 유명세가 있으니까 빨리빨리 이게 이제 구독자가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뉴스타운 TV는 진짜 뭐 백의종군 하는 사람들의 이제 순 애국심으로 그동안에 이제 한 저 같은 경우는 한 20여 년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뭐 지식과 내공 정보가 많다 보니까 진짜 색다른 차원의 분석 방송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이 구독자가 늘어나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 48만은 2019년 제가 볼 때는 작성된 거 아닌가, 2019년 하반기에. 그래서 다른 분들은 뭐 이제 어느 정도 구독자가 늘어나서 보통 2019년 때 구독자 수가 정체가 돼 있는 상황이니까 본인들이 이게 비슷비슷한 거, 뭐 1, 2년 뒤나 숫자가 구독자 수가 비슷하니까 이게 몇 년도 작성했다고 잘 몰랐을 거예요. 그러나 저희는 이 숫자가 매년 이렇게 큰 대폭 성장을 하고 늘어났기 때문에 제가 이 구독자 수 가지고도 수로만 이게 언제 수치라는 것을 이제 역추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것은 2019년 하반기나 2020년 초, 그래도 2019년 데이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민주당의 대선 캠퍼스 나왔지만 민주당이 작성했을 거다 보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그 자료를 뭐 대선 캠프가 활용할 수도 있고 그런 거고요. 이거를 뭐 대선 이후에 이재명이가 당대표가 대통령이 됐을 때 탄압하기 위해서 만든 거다는 보지는 않아요. 그거는 뭐 이제 대통령 되면 뭐 탄압할 수 있는 방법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게 아니고 사전에 자기가 대선 후보가 됐을 때 이 채널을 폭파시키거나 탄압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본인이 본격적으로 대통령 후보가 됐을 때 이재명이가 2021년 10월에 대선 후보가 됐거든요. 공교롭게도 뉴스타운 TV가 폭파된 시점이 2021년 10월이에요. 그러니까 이 리스트를 갖고 있다가 지금 이제 쭉 방송들 중에서 가장 자기한테 아픈 소리를 하거나 자기한테 가장 약점이 되는 방송을 하는 방송 채널을 리스트를 만들어서 저는 폭발을 시켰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공교롭게 2021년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확정되는 타이밍 이재명이가 됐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2021년 10월에 폭파될 때 동시다발로 폭파됐던 게 몇 군데가 있습니다. 뉴스타운 TV, 그 다음에 이제 뭐 프리덤 뉴스, 요런 데는 주로 5.18 관련 방송을 많이 했던 데예요. 그러니까 블랙리스트에 있던 것 중에 야, 이거는 그냥 폭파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 왜? 이재명이가 무조건 대통령이 된다고 확신이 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행동을 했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이게 조사와 수사를 하게 되면 저는 이게 다 드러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 유튜브가요, 2019년 6월에 새 가이드라인을 발표하면서 2019년 6월 이전에 방송 가이드라인을 위배한 거는 벌점 없이 자기네들이 다 삭제를 하겠다. 벌점은 없지만 삭제를 하는 거예요. 그 이후부터 2019년 6월 이후부터 가이드라인을 이제 위반하게 되면 주의를 주고 경고를 주는데, 이 채널 폐쇄도요, 90일 이내입니다. 90 채널 또 경고를 3번을 받는다 해서 무조건 폭파되는 게 아니라 90일 이내 경고를 3번 받았을 때 채널이 폐쇄되는 가이드라인이에요. 이게 놓은 게. 근데 저희는 주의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일방적으로 증오심을 유발한다 그러면서 2021년 10월 갑자기 폭파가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볼 때 이거는 2019년에 작성됐을 거다. 2019년 하반기에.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주장하는 내용들을 왜 이렇게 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자료를 보면요, 2018년에 방송통신위원회 혁신자문단이라고 위촉을 하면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참 안 일어난 게, 여기 보면 구글 코리아입니다. 전현직 포함돼 가지고 업계 대표들을 위촉을 해요. 방송통신위원회는 방송과 통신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데를 관리 감독하는 데인데, 여기 구글 관련자들이 본부장이나 관련자들이 임원들을 혁신위원 자문단으로 위촉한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근데 이 기사가 2018년 보면 10월 달에 작성이 된 건데요. 구글 Korea 출신 유튜브 크리에이터 사바는 이필성.
그 다음에 구글 Korea 전략기획본부장 이재은이가 두 사람이나 포함된 겁니다. 이거 상당히 문제가 있다. 이것도 저희가 이제 기사, 뉴스타운 신문에 기사가 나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이재은이가 누구냐? 구글 코리, 이제 구글의 혁신 그리고 미래 교육해서 이 제1차 강북 교육 포럼 해가지고 이렇게 뭐 민주당 지자체 더불어 이게 보면 이제 이 화면을 좀 키워 보겠습니다. 이 보면은 더불어민주당 강북 지역갑위원회의 제1차 강북 교육 포럼입니다. 예, 여기 가서 이 양반이 강사로 강의를 해요. 민주당에. 민주당 정권, 문재인 정권이죠. 그 다음에 민주당이 여당이었고 방통위원장도 이 문재인이가 임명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구글 코리아가 이해관계가 있는 대상자인데, 업체인데 혁신자문위원, 자문위원도 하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보면은 천준호 더불어민주당 강북지역갑에서 지금 이제 교육을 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과 밀접하게 2018년부터 움직였고요. 2019년 10월에도 이제 강의를 한 이런 사실들이 구체적으로 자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2019년 6월 이후에 이 가이드라인 또 제가 볼 때는 이제 방통위나 민주당이나 문재인 정부가 압박에 의해서 만드는 거라 봅니다. 왜? 이거 처음에는 유튜브 뭐 그냥 우습게 봤는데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많이 보고 많이 확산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위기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2019년부터 6월부터 저는 이제 탄압이 들어왔고, 2018년 지금 여기 이제 혁신자문단이 10월 달이잖아요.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이게 모여서 방통위와 민주당 뭐 문재인 정권의 뭐 관련자들이 모여서 이걸 어떻게 범보수 우파의 이런 유튜브들을 소리 소문 없이 합법적으로 탄압하는 겁니다. 이게 보이지 않게. 그런 논의 끝에 저는 2019년 6월에 새 가이드라인을 발표했다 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일이 기하급수적으로 진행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노란 딱지가 집중적으로 붙기 시작한 게 2019년부터입니다. 뉴스타운은. 그러고 나서 2020년에는 노란 딱지를 넘어서 모든 수익을 차단시킵니다. 아까 말씀드린 광고, 슈퍼챗, 멤버십 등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를 다 차단시켜요. 그러나 이제 방송은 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방송을 계속 했는데 2021년 10월경 갑자기 경고도 없이 일방적으로 뭐 정오성이 있는 방송을 한다면서 증오심을 유발하는 방송을 한다 그러면서 폭파가 되는 겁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이재명이 2021년 10월에 민주당의 당대표가 확정된 시기와 똑같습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자료로 쓰였다 100번. 그래서 이거를 새 방통위원장이 취임과 동시에 빨리 조사를 시키고 해서 불법 사항이 있으면은 고소 법적으로 처벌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이게 안 되면은 내년 총선 국힘의 힘 저는 필패한다고 봅니다. 지금 이 공중파 뭐 여러 방송들이 다 이제 언론 노조에 장악이 돼 있습니다. 민노총을 중심으로 한 좌파 노조에 장악이 돼 있어서 지금 뭐 속수무책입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돌파구가 될 수 있는 게 저는 유튜브라고 보고 있는데 이렇게 아직까지도 이렇게 탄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윤석열 대통령이 관심 가져야 돼요. 그 다음에 문체부 장관, 뭐 법무부 장관, 그 다음에 뭐 국회 이 언론 관련 위원회 국회의원들 가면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이거. 응? 언론의 자유를 진짜 만끽하게 해야 돼요. 저희는 신문사인데 유튜브 채널에서 폐쇄가 되니까 신문사를 폐쇄시킨 거랑 똑같아요. 이런 폭거가 어디 있고 이런 언론 탄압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방통위원장 청문회에서 뭐 이동관 뭐 새 후보자가 뭐 언론을 장악한다 그런데 장악은 문재인 정권 하에서 이런 장악 사태가 실질로 일어났고 이런 악행을 저질러 왔던 겁니다. 응? 반민주 반헌법적 이런 만행을 소리 소문 없이 가면을 쓰고 해와놓고 이걸 정상화시키겠다는 그런 새 방통위원장의 임명을 반대한다? 이게 진짜 이 사람들 진짜 인간입니까? 진짜 정오심이 아니라 진짜 이런 사람들하고 함께 대한민국에 산다는 것도 진짜 그렇고 더더욱 나가서 우리의 세금으로 그네들의 봉급을 주고 그들에게 정치를 맡겼다는 자체가 혐오스러워요. 이것이 국민이 한번 깨어나셔야 됩니다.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우리가 이 정치권에 휘둘려 되겠습니까? 자, 이게 이제 제가 저번에도 한번 방송했는데요. 원래 4월 달에 구글 코리아의 민노총 노조가 설립됐습니다. 이거 상당히 심각한 거고요. 이게 이제 이 구글 코리아 소속이 680여 명이, 이게 그다음에 이제 170명에서 850명 정도가 민주노총 산하의 노조원으로 들어가면 이 구글 코리아 완전히 좌파 노조에 또 장악되는 겁니다. 이게요, 무섭습니다. 좌파들은 어떤 단체에 몇 명만이라도 들어가면 소위 노선투쟁이라는 걸 합니다. 그럼 그 조직을 다 장악하게 되죠. 그래서 이 구글 코리아가 이런 노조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면 더더욱 범보수 우파의 언론, 유튜브들은 탄압을 받을 거고 알게 모르게 상당히 심각하다. 그 다음에 왜곡될 수 있다. 좌파들은 뭐 막 떠들고 해도 그거 채널 폐쇄나 페널티가 안 붙나 봐요. 빨리 방통위원장이 조사를 좀 하고 그것도 늦습니다. 제가 볼 때는 검찰총장이 좀 나서셔가지고 경찰청장이 나서든지 간에 이 정도 잘하면, 이 정도 자료면은 저는 직권으로 조사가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또 좀 특이한 점이 문정부, 문재인 정권 시절 방통위 자문도 소송 계약에 이재명 변호사 LKB가 1위를 차지했다 그래요. 수임. 이것도 좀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이 경기도지사면서 대권 프로젝트를 가동하면서 대장동에서 뭐 천문학적인 돈들이 어디를 갔는지 모르겠지만 글로 왔지 않겠나 보고 이재명이 소속된 로펌에서 저런 걸 받았다는 자체도 문제고요. 그러면 방통위, 구글 Korea, 민주당 이게 다 장악됐다는 뭐 저는 이 실체가 아니라 보겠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툭하면 민주를 외치고 자유를 뭐 자유는 안 해요. 이 사람들은 전부 민주만 하지. 그 이제 북한의 조선인민민주주의입니다. 공산당도 민주를 좋아합니다. 민주란 표현을 꼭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구글에 이제 작년이죠. 1월 달이군요. 2024 1월 달에 뭐 지금 뭐 구글 Korea 사장 불러가지고 뭐 혼내주고 그랬는데 위장했다고 국회에서. 그래서 뭐 고발하겠다 해놓고 뭐 고발도 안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항간에는 구글 코리아가 약점이 잡혀서 문재인 정권의 좌파들에게 휘둘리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방통위, 민주당, 문재인 정권 하에서 하수인 역할을 한 게 아니냐, 이렇게 분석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혹들이 지금 충분히 나와 있고요. 빨리 윤석열 정부에서 저는 검찰, 경찰, 법무부가 나서서 이 부분을 빨리 바로잡지 않으면은 2024년 4월 내년 총선 국힘당은 필패합니다. 이렇게 국힘당이 총선에서 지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은 저는 바로 탄핵으로 간다고 봐요. 그 다음에 윤석열 정부가 불리해지면 국힘당에서도 언제든지 배신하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처럼 탄핵 한 번 한 놈이 두 번 못 하겠습니까? 자, 그런 놈들이 민주당과 손잡고 윤석열 정부 탄핵으로 간다고 봅니다. 그러면 저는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상황, 뭐 구속되는 상황도 저는 벌어진다고 봐요. 저놈들은 없는 것도 만들어서 죄를 덮어씌우는 놈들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 특히 이런 방송들은 윤석열 정부의 핵심 대통령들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가 있는 윤석열 정부에 가장 도움이 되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 국가 안보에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는 범보수 우파 유튜브의 탄압 실태를 빨리 수사해서 이런 어려움으로 겪고 있는 유튜브들을 정상화시켜 주는 게 저는 첫 번째 임무가 아니겠냐. 지금 뭐 해외 나가서 한미일 정상회담, 한미동맹, 한미일 동맹, 뭐 너무 이건 좋아요. 안보는 뭐 저는 점수 많이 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밖에서 아무리 잘하면 뭐합니까? 내치. 지금 대한민국은 북한과 중국은 미국과 함께하면 돼요. 그러나 대한민국 내에서 있는 민주화의 탈을 쓴, 평화의 탈을 쓴 반국가 세력, 좌파 공산주의자들, 종북 주사파들을 척결하지 않으면은 모든 게 물거품이 된다 보고 있습니다.
빨리 윤석열 정부가 자리를 잡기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가슴 속에 풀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이러한 염원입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준 자유의 하늘 용사들이여, 거친 풍랑 속에 갇혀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도우소서. 대한민국을 지켜준 자유의 하늘 용사들이여, 거친 풍랑 속에 갇혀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도우소서. 신이여 구하소서. 구하소서.